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백돌이 고립이 돼 있긴 한데 일단 이 한 점이 좀 제압을 당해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여기에 안형도 좀 갖추고 있고 이 돌 한 점도 좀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 한 점을 살리는 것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가 않는데요. 중요한 것은 살리는 과정에서 백한테 한 집을 더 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그게 가능할까요? 정말 기가 막히게 멋있는 그런 묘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어, 즐겁게 같이 한번 그 묘수를 찾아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일단 이 자리가 너무 떠오르지 않나요? 이게 무조건 일감입니다. 왜냐하면 백이 차단하는 순간 흑이 역차단을 하게 되면은 이걸 따내야 되는데 단수 치면은 전부 백돌이 잡히게 되죠. 이렇게. 이것은 뭐 너무나도 쉬운데 더 이제 뭐 볼 것도 없을 정도로 쉬운데 중요한 건 백이 여기를 그냥 넘겨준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넘어갔을 때 이때 이게 죽은 것처럼 보이는데 왜냐하면 여길 두면 이렇게 이어가고 여길 두면 이렇게 파워에서 들어오고 여길 뒀을 때 젖히면은 이 한 점 따내는 걸로는 지금 옥집밖에 안 내니까 전혀 도움이 안 되죠. 여기를 뭐 단수 쳐도 이으면 그만이고요. 자, 그런데 백이 더 좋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 번으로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먹여쳤을 때 따내면은 이 자리가 지금 선수가 됩니다. 석점을 살릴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한 집을 내게 되면은 깨끗하게 살아가게 되죠. 자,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석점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지금 도입부에 말씀드렸던 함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뭔가 그냥 넘어가지 않고 요 중간에 뭔가 좀 선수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선수를 백한테 무언의 압박을 하고 그 다음 넘어가면은 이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그림인데요. 자, 중요한 거는 흑이 이곳을 선수할 때 뭐 백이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또 먹여치고 뭐 이렇게 해봤자 어차피 안 되거든요. 이건 백이. 자, 중요한 것은 흑, 흑이 여기를 이렇게 압박을 했을 때 백이 이렇게 젠틀하게 받아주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예요. 자, 백은요, 차단을 하는데 이 석점을 이렇게 메꾸면서 차단을 하게 되면 흑이 끊더라도 그냥 깨끗하게 세 점이 바로 잡혀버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이걸 두고 여기를 할 시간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떠올릴 수 있는 아이디어가 바로 여기를 먼저 하는 수예요. 이게 뭔가 아까랑은 좀 달라 보이죠. 왜냐면 이게 백이 여기를 연결하는 순간 이제 정말 나이스 타이밍이 됩니다. 자, 따내면은 방금 보여드렸던 변화도대로 석점이 살아가면서 집도 안 나게 되고요. 어, 여기를 막았을 때는 역시 끊으면은 이 돌이 역시 그대로 잡히게 됩니다. 백의 입장에서 뭐 버틸 만한 수가 요런 데 젖히는 게 좀 있는데 이건 뭐 사실 끊어서 아무것도 안 돼요. 치면은 때려서.
자, 이게 그러면은 기가 막힌 묘수일까요? 백의 입장에서 비틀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뭔가 이런 것을 따낸다든지 말이죠. 자, 따냈을 때 이걸 끊으면은 아직까지 백이 이 수상전을 이길 수가 있어요. 자, 그와 더불어서 이 수상전을 이기면서 흑이 먹여쳐가야 되는데 여기다가 한 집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수상전 하다가 이렇게 무시할 수도 없는 노릇이죠. 이 두 점을 제압, 어, 버리기 전에 여기를 먼저 찔러가는 게 이제 또 재밌는 수인데, 이렇게만 막아주면은 이거야말로 정말 성공적인 수순이 됩니다. 이쪽 저쪽 먹여쳐서 잡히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백은 당연히 육 번으로 그냥 두 점을 잡아버리면 이거는 이제 이쪽을 먹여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백이 여기를 따버리기 때문에 세 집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흑이 구 번으로 여기를 연결하면 이렇게 이어가면 두 집이 나죠. 이래서 지금 뭔가, 어, 지금 이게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흑이 안 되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삼 번으로 더 좋은 수가 있어서 그래요. 백이 뒀을 때 여기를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결을 하겠다라고 압박을 하고 끊어가는 거죠. 이러면은 오히려 석점이 잡히면서 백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백이 뭔가 수순을 바꿔서 이런 데 둬봤자 어차피 이건 연결이 돼버리기 때문에 두 점을 제압할 이유도 없습니다. 자, 그럼 이게 과연 정답일까요? 아니죠. 이 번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죠. 이 번으로 이렇게 치받는 거예요. 그냥 두 점에 바로 압박을 가해서 끊으면은 따내고요. 자, 여기서부터 뭔가 아까 보셨던 변화도하고 동일하게 되죠. 이 집을 이렇게 압-, 압박해가지고 부시게 되면은 여기 한 집을 마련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해서 흑이 수순을 비틀어서 여기를 둘 때 이렇게 막지만 않고 두 점만 제압을 하게 되면은 깔끔하게 한 집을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먹여쳐봤자 이으면 되니까요. 자, 이래서 뭔가 아슬아슬하게 두 개를 다 해봤는데 안 되는 그런 느낌이 들죠. 자, 그렇다고 여기를 밀자니 여기를 막으면 끊었을 때 일단 여기만 따더라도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의 환원이고요. 물론 백은 사 번으로 이것까지 제압을 하면서 더 크게 삶을 도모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어디가 급소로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걸 치받고 나서 여기를 둘 때 계속 먹여치는 한 집 급소 자리가 여기죠. 그래서 급소 자리가 바로 입구자가 급소 자리입니다. 자, 이거 보셨나요? 근데 이 다음에도 쉽지가 않아요. 이게 문제가 굉장히 착각하기가 쉬운 게 이렇게 하고 여기를 쳐가지고 이렇게 둘 수 있다고 착각하기가 쉬운데 중간에 여기가 계속 단수였어요. 중요한 사실은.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이 번을 두는 순간 삼 번을 둘 때 이걸 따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흑이 이렇게 뭐 입구자가든 연결하든 백이 한 집을 더 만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백은 여기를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가 재밌어요. 여기에서도 아직도 이렇게 먹여치고 해봤자 이쪽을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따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삼 번으로 이 타이밍에 여기를 찝어갑니다.
그러면 이어야겠죠? 그때 여기를 젖혀갑니다. 끊어야겠죠? 요렇게 준비를 해놓고 먹여치기 쇼를 합니다. 두 번을 먹여치게 되면은 이 모양이 뭐죠? 정말 절묘합니다. 모든 곳이 백이 다 잡을 수가 있는데 여길 잡으면 이쪽을 잡고요. 이쪽을 잡으면 바로 됐다내고요. 여길 잡아도 이쪽을 잡습니다. 그리고 백이 여길 잡으면 이쪽을 잡습니다. 모든 곳이 먹여치기 쇼로 걸려 있어요, 지금. 정말 절묘하죠. 자, 그러면은 중간에 지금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뭔가 백이 잘못 받은 것 같은데? 이런데 먹여치면은 이어야 되는데 여기 두면 촉촉수 아닌가 싶은데 팔 번을 둘 수가 없어요. 좌충으로 이걸 먼저 따내야 되는데 흑이 이쪽을 따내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죠, 지금. 여기 뭐 잡는 거는 옥집이고요. 자, 이래서 이게 정말 절묘합니다, 모양이. 그렇다고 여기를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기 둘 수가 없고요. 백이 이쪽을 따내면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것은 어, 요렇게 젖히기만 해도, 네, 젖히고 이걸 둘 때 이제 먹여치면은 이때 좀 잘 둬야죠. 이렇게 둬가지고 이걸 허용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끊어가게 되면은 여기를 계속 둘 수가 없는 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메꿔봤자 어차피 이 한 점 따내면 됐다내고 됐다내도 계속 됐다내는데 옥집밖에 안 나게 됩니다. 자, 좀 이거 보면서 좀 머리가 어질어질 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 워낙 지금 절묘한 상황이기 때문에 백이 다른 데를 두고 넘겨줬을 때 이게 선수처럼 보이는 착시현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척, 이게 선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흑이 이렇게 두는 순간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 있고요. 그리고 흑이 안 하더라도 여기를 계속 들어올 수가 없다는 착각을 하기가 쉬워요, 돌이 없으면. 자, 이래서 넘겨주는 것은 아예 안 되기 때문에 끊어야 되고요. 그때 여기를 두면은 백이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다는 거. 네, 이렇게 젖혀도 어차피 이걸 끊고 먹여치게 되면은 백이 자충에 걸리기 때문에 따낼 때 단수 치면 됩니다. 그래서 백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요때 젖혀가서 이것도 이렇게 먹여치면은 촉촉수가 될 것 같지만 들어올 수 없다는 거. 그래서 막아야 되고요. 마지막 콤비네이션 여기를 먹여치고요. 먹여칠 때 안 받으면은 바로 이쪽이 따내서 잡힙니다. 그래서 두 점을 따내야 되는데 먹여치면은 보여드리, 보여드렸던 대로 네 군데를 백이 따낼 수 있는데 어딜 따내더라도 한쪽이 잡혀서 전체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정말 절묘하죠. 자, 이 맥점 어떻게 잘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